이번 영상에서는 부정확한이란 뜻의 단어 발음 같이 배우고 마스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발음 기호 먼저 볼게요. 음절 하나, 둘, 셋, 네 개 음절 있습니다. 첫 번째 음절 I 대문자 시작했습니다. 턱 아래로 떨구면서 작게 입 조금 벌어집니다. 에, 에, 네, 이라고 소리내지만 입이 벌어지기 때문에 에 소리가 살짝 들어간 이 발음. 그리고 N입니다. 혀 위치 윗니 안쪽 잇몸이 만나는 치경에 붙입니다. N. 첫 번째 음절은 N, N. 두 번째 음절입니다. A 소문자와 E 소문자가 딱 붙은 모양이죠. 위아래로 입을 크게 벌려서요. I에 해당하는 에 소리 냅니다. 에, 에. 올라갔다 내려오는 리듬이에요. 다음에 K 왔습니다. K는 숨을 딱 참았다가요. 공기 내보내면서 크, 크라고 냅니다. 두 번째 음절 ac, ac. 그리고 세 번째 음절이에요. J 소문자인데요. 이 발음은요. 혀끝을 아랫니 안쪽에 두시고요. 턱을 약간 아래로 지그시 밀어내리면서요. 이, 이 라고 발음합니다. 그리고 이 소문자와 R이 왔는데요. 이 발음은 er, er 하는 소리입니다. 혀뿌리를 살짝 당기고 혀끝은 천장에 닿지 않도록요 하셔서 약하게 낮게 짧게 er, er. 그렇게 세 번째 음절은 year, year 이렇게 돼요. 그리고 마지막 음절 이 소문자 거꾸로인데요. 이 발음 입술 살짝만 떼셔서 어라고 냅니다. 네, 짧게 약하게 내기 때문에요. 으 소리가 들어간 어 발음이에요. 그리고 마지막에는 T입니다. THN과 똑같은 위치에 대셔서 공기 막았다가 터트려요. T, T. 그러면 마지막 음절은 at, at 이렇게 발음합니다. 네 개의 음절 연결할 건데요. 강세 위치 보면 여기 두 번째 표시 있죠. ac를 가장 강하게 높게 길게 해서요. Inaccurate 이렇게 됩니다. 한글 표기로 발음 정리해 드릴게요. 발음 기호 한글 표기로 그대로 옮긴 건데요. Inaccurate 이렇게 했죠. 이렇게 발음하기도 하고요. 여기 보시면 이 cure 하는 소리가 된 소리, 크의 된 소리인 끄 하는 소리처럼 발음을 하는 원어민들도 있어요. 이렇게 된 소리도 날 수 있는 게요. inac 하고 윽 하고 숨 참기 됐죠. 그 다음에 이어서 오는 소리가 강하게 파열되기 때문에 inaccurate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요. 여기에서 제가 표기는 cure 또는 cure이라고 했는데 들리기에 cure 또는 cure 이렇게 들리죠. 왜 그러냐면요. Er 소리를 내면서 입술이 조금 입안이 동그랗게 됩니다. 그 소리가 자연스럽게 이어지기 때문에요. inaccurate이 아니고 inaccurate, inaccurate. 내는 소리는 cure, 이 소리를 내는 겁니다. 들리기에 cure로 들린다고 해서요. inaccurate 이렇게 또는 inaccurate 이렇게 일부러 이 소리를 내면서 발음하시면 안 돼요.
크 소리가 나게 발음해도 맞고요. Inaccurate 이렇게 된 소리로 자연스럽게 내서 발음하셔도 맞습니다. 그리고 t라고 마지막 끝소리가요. t 공기 터트려서 내기도 하고요. 문장 뒤에 오는 모음소리, 자음소리에 따라서 inaccurate 하고 t 터트리기 전 있죠. 하고 혀끝 붙이고 마무리하기도 합니다. 그러면 네, 크 소리 나는 발음으로요. 두 번씩 해볼게요. Inaccurate, inaccurate. 이번엔 읒 하고 혀끝 붙입니다. Inaccurate, inaccurate. 된 소리로 두 번 해보겠습니다. Inaccurate, inaccurate. 혀 붙이고요. Inaccurate, inaccurate. 네, 두 가지 발음 중에요. 편한 발음으로 하시면 돼요. 두 가지 다 원어민들이 발음하기 때문에요. 들으실 수는 있으셔야겠죠. 이번엔 문장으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건 부정확하고 오해의 소지가 있다라는 문장이에요. It's inaccurate and misleading. 천천히 두 번 해보겠습니다. It's inaccurate and misleading. It's inaccurate and misleading. 이번엔 빨리 해볼 건데요. T 한 다음에 이 and 할 때요. 여기가 소리가 연음이 되는데요. 리을 소리 나는 발음으로 합니다. Inaccurate and 이렇게 연음됩니다. 두 번 빨리 해보겠습니다. It's inaccurate and misleading. It's inaccurate and misleading. 네, 두 번째 문장은요. 부정확한 데이터는 필요 없다라는 문장입니다. We don't need inaccurate data. 천천히 두 번 하겠습니다. We don't need inaccurate data. We don't need inaccurate data. 네, 이번엔 빨리 해볼게요. We don't need inaccurate data. We don't need inaccurate data. 네, 이렇게 발음하시고요. 사전상 발음 두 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Inaccurate, inaccurate.
네, 잘 들어보셨죠? 원어민 발음 듣기 영상은 설명란에 링크를 남겨드렸으니까요. 직접 원어민 발음도 들어보시고요. 따라서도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. Practice makes perfect입니다. 댓글 감사드립니다. 올리브만큼 영어 할 수 때까지 함께 파이팅 하세요. Thank you for watching. Have a great day.